드디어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 명파해변 아트호텔과 A동 아트호텔 B동 캠핑장 주차장이 되죠. 오늘은 조용합니다. 월요일 저녁, 저녁 때 여섯 시가 됐습니다. 맨발 걷기 운동 명파해변에 왔습니다. 드디어 맨발 걷기 운동 백이 일째 기적이 펼쳐졌습니다. 할렐루야. 맨발 걷기 운동 기적이 펼쳐졌습니다. 할렐루야. 맨발 걷기 운동 기적이 펼쳐졌습니다. 할렐루야. 드디어 백 일째 맨발 걷기 운동 드디어 시작합니다. 있습니다. 오늘도 만보 걷기 운동을 시작합니다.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음, 파도가, 파도 소리가 대단하네요. 드디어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파도가 좀 셉니다. 모든 기적을 다 이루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쪽으로는 북한과 러시아 아산으로 가는 방향이 되어 있고, 어, 제가 모래성이 다시 많이 올라왔네요. 아, 파도 이쪽으로는 부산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숙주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스토, 버트로이, 은웨이 맨발 걷기 운동. 와, 파도 자국. 어, 오늘은 파도가 좀 셉니다. 매일 파도가 지형이 바뀝니다. 오늘은 맨발 걷기 운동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을 합니다. 할렐루야. 어, 파도가 약간 올라옵니다. 오늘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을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모든 응답을 주셨습니다. 해가 애트 노아의 방주 기도원 타운을 창대히 펼치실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응답을 주셨습니다. 해바 노아의 방주 애터미와 함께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을 합니다. 아, 오늘은 낚시하는 사람도 없고 아주 조용합니다. 이제 한국 시간 여섯 시 반이 되어갑니다. 할렐루야. 이제 맨발 걷기 운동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왕복 다섯 번 칠천 보 만보 걷기 운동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가 파도 자리입니다. 오늘 칠천 보 만보 걷기 매일 모래사장 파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모래사장이 다시 일어났어요. 오늘은 이렇게 조용합니다. 월요일 저녁에 조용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드디어 감사합니다. 백일째 기적 모든 것을 다 이루어주셨습니다. 하나님 믿음대로 될지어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셔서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할렐루야. 아, 어, 파도가 이렇게 좀 많이 몰려, 와, 파도가 많이 몰려옵니다. 맨발 걷기 운동 칠천보 만보 걷기 운동이 지금 펼쳐졌습니다. 이제 드디어 모든 걸 다 이루어주시고 우리 기도 제목을 다 이루어주셔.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걸 다 이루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파도 소리가 저를 반깁니다. 지금 맨발 걷기 운동 칠천보 만보 오늘 저녁 다 이루어질 것 믿습니다. 또 기적을 주셨습니다. 백이일째 스톱 드로이드네이 알았시오. 어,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추천 주신 아버지 하나님 백이일째 매일 매일 까지디 젠드레이 에이덴드네이 스토 드로이드네이 라츠 맨발 걷기 운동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니까 이제는 러시아 산에도 슬라비앙크에도 바르바시 자르비노 오세이트 크라스키노 핫산 이제 갈 날이 며칠 안 남았어요. 하나님의 모든 걸 다 주시죠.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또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이일째 스톱 보도이드네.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쉬지 않고 매일 아버지 하나님 맨발 걷기 할 수 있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할렐루야. 드디어 이제 맨발 걷기 운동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또 계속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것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기적을 주셨습니다.
기적의 연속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모든 걸 주신 아버지 하나님, 어이 바다와 같이 할렐루야. 모든 걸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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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라. 맨발 운동 주셨습니다. 하나님, 모든 질병과 물질과 또 영적인 모든 오직 주님만 믿고 달려가는 교훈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대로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핫산에서 고성 금강산을 통해서 러시아까지 또 나아가 금강산 이 고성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부산까지 달려가겠습니다. 세계적인 핫산과 러시아 핫산과 또 고성의 세계적인 환경 선교센터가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 주님께 영광입니다. 오직 주님께 영광입니다. Только Иисус, только слава Богу, только Богу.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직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걸 이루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파도가 아주 셉니다. 할렐루야. 모든 걸 이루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모든 걸 이루어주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걸 이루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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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슬라복, 슬라복, 할렐루야. 다 이루어주셨습니다. 아, 모든 걸 다 이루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슬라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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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복. 모든 거 다 이루어주셨습니다. 맨발 걷기 운동. 아, 나의 발자국만 아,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슬라복, 슬라복. 맨발 걷기 운동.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맨발 걷기 운동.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주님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어, 칠천보, 어, 만보, 까지, 까지, сто миллион, 까지. 아, 진짜. 만보 걷기 운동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했습니다. 아, 이거, 일곱 시가 다 되네. 할렐루야. 다 이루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 이루어주셨습니다. 건강도 완전히 회복해 주셨고, 물질 선교비도 다 이뤄주셨고, 러시아 선교센터 삼 층 건물도 다 이뤄주셨습니다. 또 고성에도 어이 방주타운이 다 이루어지게 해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것 다 해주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이제 믿습니다. 오, 다 함께 합시다. 다 함께 합시다. 대반 노아의 방주 애터미와 함께 함께 합시다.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벌써 열 명, 열두 명이 되었습니다. 알아, 알았어. 우리 러시 앞으로 우리 사랑하는 러시아 성들도 함께 합니다. 할렐루야. 어, 현재는 한국과 중국팀이 열두 명이, 열세 명이 지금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다 이루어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천만 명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역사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백이 일째 맨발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운동 백이 일째 방송을 마칩니다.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пока.